당신이 평생 번 돈이 뭐가 대수예요? 내 인생 다 망쳐놓고.
아내가 전화기 너머로 소리쳤습니다. 그러고는 끊어버렸습니다. 새벽 네 시 편의점 야간 알바 중이었습니다. 예순두 살입니다. 형광조끼를 입고 시급 구천 원을 받습니다. 손님들은 저를 아저씨라 부릅니다. 삼십이 년 동안 교감 선생님으로 살았던 사람인데 말입니다. 휴게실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은 늙고 초라했습니다. 아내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저는 삼십이 년 동안 공립중학교에서 일했습니다. 학생부장으로 시작해서 교무부장을 거쳐 교감까지 올라갔습니다. 한 번도 지각한 적 없었고 담배도 피우지 않았으며 술은 소주 두 잔까지만 마셨습니다. 규칙은 규칙이라고 믿었습니다. 학생들에게도 엄격했고 교사들에게는 더 엄격했습니다. 그게 옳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아내 김미숙과는 서른 살에 선을 보고 결혼했습니다. 큰딸 민지, 둘째 미나를 낳았습니다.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아내는 집안일을 했고 저는 돈을 벌었습니다. 제 월급으로 아파트를 샀고 딸들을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적금도 꼬박꼬박 넣었습니다. 통장은 제가 관리했습니다. 제가 번 돈이니까요. 정년 퇴직할 때 손에 쥔 돈이 십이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퇴직금, 아파트 전세, 보증금, 적금을 모두 합친 금액이었습니다. 적지 않은 돈이었습니다. 삼십이 년을 성실하게 일한 대가였습니다. 저는 평생 원칙대로 살았고 한 번도 잘못된 선택을 한 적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때까지는 그랬습니다. 정년 후 첫 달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갈 곳이 없었습니다. 삼십이 년 동안 아침 일곱 시면 출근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내와 단둘이 집에 있는 게 견딜 수 없었습니다. 말이 없었습니다. 서로 할 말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애들한테 사과 좀 해요. 민지랑 십 년째 안 보잖아요. 미나는 연락도 안 되고. 저는 화가 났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대학 전공 정도는 아버지가 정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미나가 그 남자랑 결혼하겠다는 걸 말렸던 게 잘못입니까? 매일 같은 대화였습니다. 그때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알고리즘이 영상을 추천했습니다. 태국 은퇴 이민 월 백만 원으로 왕처럼 사는 법 클릭했습니다. 영상 속 사람들은 행복해 보였습니다. 넓은 집, 저렴한 물가, 따뜻한 날씨, 무엇보다 자유로워 보였습니다. 한국에서의 답답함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짜리 탐색 여행을 떠났습니다. 방콕 한인타운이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한식당도 많았고 한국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셋째 날 저녁 한인 모임에 나갔습니다. 거기서 김태준을 만났습니다. 사십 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깔끔한 정장에 세련된 말투였습니다. 명함을 건넸습니다.
태국 한식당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라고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제가 교감 출신이라고 하자 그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교감 선생님이시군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교사셨거든요. 그 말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존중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집에서는 아내가 잔소리만 했고 딸들은 연락도 없었는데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며칠 뒤 김태준이 본사 사무실로 초대했습니다. 깔끔했습니다. 직원이 십여 명 일하고 있었습니다. 가맹점 현황 자료를 보여줬습니다. 방콕 내 가맹점 십오 개, 월평균 수익 팔백만 원. 숫자가 명확했습니다. 계약서도 완벽했습니다. 법인 등록증도 있었습니다. 투자금은 팔억 원이었습니다. 본사 공동대표 자격이었습니다. 로열티 수익이 월 사백만 원 보장이라고 했습니다. 계산해 봤습니다. 일 년이면 사천팔백만 원, 이 년이면 원금 회수였습니다. 위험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전해 보였습니다. 김태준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같은 분이 오셔야 저희가 제대로 됩니다. 교육자의 원칙과 신뢰, 그게 사업에도 필요하거든요. 그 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 집에서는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태국으로 이민 갈 거예요. 사업도 시작할 겁니다. 아내가 반대했습니다. 무슨 사업이에요? 나이가 몇인데? 저는 화를 냈습니다. 내가 번 돈으로 내가 하는데 왜 간섭해요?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결혼 삼십이 년 만에 제대로 된 대화 한번 나눠본 적 없는 부부였습니다. 팔억을 송금했습니다. 계약서에 사인했습니다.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안전한 노후 준비였습니다. 숫자로 증명된 합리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방콕 아파트 전세를 얻었습니다. 한인타운 근처였습니다. 아내를 억지로 데려왔습니다. 아내는 한국에 남고 싶다고 했지만 제 말을 따라야 했습니다. 본사 공동대표라는 명함을 받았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사무실에 나갔습니다. 직원들이 인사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그 호칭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처음 석 달은 순조로웠습니다. 가맹점에서 로열티가 들어왔습니다. 월 사백만 원씩 정확하게 입금됐습니다. 통장을 확인할 때마다 안도했습니다. 역시 제 판단이 옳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김태준은 자주 연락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본사가 안정적입니다. 그런 말들이 기분 좋았습니다. 넷째 달에 첫 번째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가맹점 한 곳이 적자를 냈습니다. 김태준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초기라 그렇습니다. 한두 달 지나면 괜찮아질 겁니다. 장사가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듯하게 들렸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다섯째 달 본사 직원 두 명이 갑자기 그만두었습니다. 월급 문제라고 했습니다. 김태준은 태국 직원들이 원래 자주 바뀐다고 설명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새로운 직원 뽑으면 됩니다. 하지만 뭔가 찝찝했습니다. 사무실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여섯째 딸 김태준이 만나자고 했습니다. 커피숍에서 만났습니다. 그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본사 자금이 좀 부족합니다. 새 가맹점 세 곳을 준비 중인데 운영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억만 더 투자해 주시면 가맹점 수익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얘기였습니다. 이억이요? 그건 말씀 안 하셨잖아요. 김태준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선생님, 지금 포기하시면 팔억이 날아갑니다. 사업이 원래 그렇습니다. 추가 투자 없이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이억을 더 넣어야 할 것 같아요. 아내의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여보, 이상한 것 같아요. 그만두고 한국 돌아가요. 제발요. 저는 화가 났습니다. 당신이 뭘 알아요? 사업은 원래 이래요. 처음부터 순탄할 수는 없다고요. 아내가 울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예순인데요. 다시 시작할 수도 없어요. 그 돈이면 한국에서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한국에서 뭐가 편해요? 당신 잔소리 들으면서 딸들 눈치 보면서 사는 게 편해요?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이억을 송금했습니다. 김태준이 고맙다고 했습니다. 역시 선생님이십니다. 이 결정 후회 안 하실 겁니다. 통장 잔고를 확인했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이 남아 있었습니다. 십이억 오천 중에 이미 십억을 쓴 셈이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이미 너무 깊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팔 개월째 되던 어느 날 김태준 전화가 끊겼습니다. 아침부터 연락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도 읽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본사 사무실로 갔습니다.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니 책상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컴퓨터도 서류도 없었습니다. 건물 관리인에게 물었습니다. 어젯밤에 다 빠져나갔다고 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가맹점들에 전화했습니다. 모두 연락이 안 됐습니다. 한 곳만 겨우 연결됐습니다. 가맹점주가 말했습니다. 저도 사기당했어요. 본사라는 게 처음부터 가짜였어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한국 대사관에도 갔습니다. 똑같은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민사 사건이라 저희가 개입하기 어렵습니다. 해외 사기는 더 복잡합니다. 변호사를 알아보세요. 변호사 상담 비용만 오백만 원이었습니다. 변호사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돈 돌려받기 힘듭니다. 김태준이라는 이름도 가명일 가능성이 큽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아내가 현관에 서 있었습니다. 제 얼굴을 보더니 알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됐죠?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얼마나 날렸어요? 십억이요. 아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미쳤어요? 십억을? 그날 밤 처음으로 제대로 싸웠습니다. 아내가 소리쳤습니다. 그러게 내가 뭐랬어요? 한국 돌아가자고 했잖아요. 저도 소리쳤습니다. 닥쳐요. 당신 때문에 집중 못해서 이렇게 됐어. 매일 불안하게 만들어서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한 거라고요. 아내가 말문이 막혔습니다. 저를 빤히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이 무서웠습니다. 그게 제 탓이에요? 정말요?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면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매일 밤 싸웠습니다. 옆집 한인들이 다 들을 정도로 고성이 오갔습니다. 아내는 울었고 저는 화를 냈습니다. 일주일 뒤 한인 교회에서 사람들이 쑥덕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교감 출신이라던 그 사람 사기 당했대. 십억이나. 체면이 구겨졌습니다. 교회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아내가 몰래 딸들에게 연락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내 전화기를 보게 됐습니다. 큰딸 민지에게 보낸 문자였습니다. 민지야, 아빠가 사기 당했어. 돈이 다 날아갔어. 어떡하지? 민지의 답장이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랑 이혼하세요. 그 사람은 평생 그럴 거예요. 폭발했습니다. 왜 애들한테 말했어요? 왜 우리 집안 망신을 시켜요? 아내가 울부짖었습니다. 망신? 이미 다 망했잖아요. 당신이 다 망쳐놓고 이제 와서 체면이 뭐예요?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내 자식들까지 나를 무시해. 그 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흘 뒤 아내가 짐을 쌌습니다. 저 먼저 갈게요. 더는 못 살겠어요. 당신 혼자 알아서 하세요. 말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속이 후련했습니다. 아내가 사라지면 제 실패를 목격하는 사람이 없어지니까요. 아내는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홀로 남은 방콕 아파트였습니다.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 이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삼십이 년 교직 생활, 교감 직책, 십이억 오천만 원. 그게 이억 오천만 원이 됐습니다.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끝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혼자 남은 방콕 원룸에서 한 달을 보냈습니다. 아내에게 전화하지 않았고 아내도 전화하지 않았습니다. 딸들은 처음부터 연락이 없었습니다. 매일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 한국에 돌아가면 뭐가 달라질까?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한인 카페에 갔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젊은 한국인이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형, 나 어제 삼백만 원 벌었어. 코인 미쳤어, 진짜. 귀가 솔깃했습니다. 그 청년이 전화를 끊자 말을 걸었습니다. 실례지만 암호화폐 하신다고요? 청년은 스무 살쯤 되어 보였습니다. 네, 형님. 저 육 개월 전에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삼억 됐어요. 보여줄까요?
핸드폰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삼억이 찍혀 있었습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청년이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거래소 앱 깔면 돼요. 쉬워요. 그날 밤 거래소에 가입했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 중에 오십만 원만 넣어봤습니다. 코인을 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오십만 원이 칠십만 원이 돼 있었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었습니다. 이틀 뒤에는 백만 원이 됐습니다. 역시 나는 할 수 있어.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백만 원을 오백만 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계산했습니다. 이억을 넣으면 십억이 되는 거 아닌가. 십억이면 잃은 돈을 만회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당하게 한국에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도 딸들에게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리지 않았다고. 이억을 넣었습니다. 처음 이틀은 좋았습니다. 이억이 이억 오천이 됐습니다. 삼 일 만에 삼억이 됐습니다. 미친 듯이 기뻤습니다. 딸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빠가 다 만회했다. 걱정하지 마라. 큰딸 민지에게서 답장이 왔습니다. 아빠, 이제 그만하세요. 제발요. 화가 났습니다. 너희들이 뭘 알아. 아빠가 성공하는 거 보기 싫은 거지. 문자를 보내고 전화를 껐습니다. 더 큰 수익을 노렸습니다. 삼억을 다시 올인했습니다. 이번엔 폭락했습니다. 하루 만에 삼억이 이억이 됐습니다. 당황했지만 참았습니다. 다시 오를 거라고 믿었습니다. 이틀 뒤 이억이 오천만 원이 됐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사흘 뒤 오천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됐습니다. 그때 정신이 나갔습니다. 만회해야 한다. 지금 멈추면 진짜 끝이다. 오백만 원을 다시 넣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오백만 원이 전부 사라졌습니다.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십칠만 원, 십이억 오천만 원이 십칠만 원이 됐습니다. 핸드폰을 집어던졌습니다. 화면이 깨졌습니다. 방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소리를 질렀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사흘 뒤 집주인이 왔습니다. 월세 내세요. 돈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 나가세요. 짐을 쌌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한인 교회로 갔습니다. 노숙자 쉼터가 있었습니다. 이주일을 거기서 잤습니다. 예순 살 전직 교감이 노숙자 쉼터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딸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큰딸 민지가 받았습니다. 민지야, 아빠야. 미안하다. 도와줘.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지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렸습니다. 아빠, 제 번호 지우세요. 엄마가 지금 당뇨약도 못 사드세요. 아빠 때문에. 전화가 끊겼습니다. 둘째 미나에게도 전화했습니다. 받지 않았습니다. 열 번을 걸었지만 한 번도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빠가 미안하다. 도와줘. 답장이 없었습니다. 차단당한 것 같았습니다. 한인 교회 목사님이 불쌍히 여겼습니다. 귀국 비행기표를 끊어줬습니다. 한국 가서 가족한테 사과부터 하세요. 그게 먼저입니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예순 살에 남에게 비행기표를 얻어 탔습니다.
인천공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방콕이 멀어졌습니다. 십이억 오천만 원과 제 자존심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갈 곳이 없었습니다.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참 만에 받았습니다. 나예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디 있어요? 고시원 주소 문자로 보낼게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문자가 왔습니다. 서울 변두리 고시원 주소였습니다. 아내는 큰딸 민지 집 근처 반지하 월세방에 산다고 했습니다. 고시원에 들어갔습니다. 삼 평도 안 되는 방이었습니다. 창문도 없었습니다. 월세 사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짐을 풀었습니다. 가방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예순두 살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교감 선생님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편의점 야간 알바를 구했습니다. 시급 구천 원이었습니다. 밤 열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일했습니다. 새벽 배달 알바도 시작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치킨과 중국 음식을 배달했습니다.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벌었습니다. 백오십만 원을 아내 계좌로 보냈습니다. 전화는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흘렀습니다. 지금도 같은 일을 합니다. 편의점과 배달 알바입니다. 손님들은 저를 아저씨라고 부릅니다. 가끔 제 또래 손님이 들어옵니다. 골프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도시락을 데워줍니다. 작년 설날 큰딸 민지 집 앞에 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지 못했습니다. 한 시간을 서 있다가 돌아왔습니다. 딸들은 여전히 연락이 없습니다. 아내에게는 매달 백오십만 원을 보냅니다. 당뇨약 사 드시라고 십만 원을 더 보낼 때도 있습니다. 통화는 하지 않습니다. 어제 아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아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당신 때문에 당뇨약도 못 사 먹어요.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요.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미안해요. 그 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울먹였습니다. 당신이 평생 번 돈이 뭐가 대수예요? 내 인생 다 망쳐놓고. 전화가 끊겼습니다. 편의점 휴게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봤습니다. 형광조끼를 입은 예순두 살 남자였습니다. 삼십이 년 교직 생활이 이렇게 끝날 줄 몰랐습니다. 십이억 오천만 원이 이렇게 사라질 줄 몰랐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교만이었습니다. 내가 늘 옳다는 확신이었습니다. 가족의 말을 듣지 않았고 경고를 무시했으며 실패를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체면 때문에 가족을 잃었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모든 것을 망쳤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습니다.
예순두 살에도 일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내는 당뇨약을 못 사 먹고 딸들은 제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십이억보다 소중한 것들이 곁에 있었는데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은퇴를 앞두고 있다면, 만약 당신에게 목돈이 생겼다면 제발 가족 말을 들으십시오. 쉬운 돈은 없습니다. 확실한 투자는 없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똑똑해도 세상에는 더 영리한 사기꾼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을 잃지 마십시오. 체면보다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자존심보다 소중한 건 관계입니다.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사과할 자격조차 없습니다. 당신은 저처럼 되지 마십시오.